크고 은밀한 일을 우리 모두에게 보이실 하나님께 경배를 드립니다. 2024년 8월 첫째 주일 양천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지난 소식입니다. 지난 목요일에는 새로운 달의 첫날을 하나님께 기도하며 시작하는 월삭 새벽 기도회를 드렸습니다. 어제 오전 10시에 찬양과 기도, 말씀이 있는 남선교회 조찬 기도회가 3남선교회 주관으로 진행되었고, 이어서 총남선교회 주관으로 8월 교회 대청소가 진행되었습니다. 협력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지난 주일 오후 1시 제1회 어른 성경학교가 진행되었습니다. 다드림 찬양단의 찬양을 시작으로 1, 2 남선교회의 율동과 대표기도, 그리고 할렐루야 중창단의 찬양이 있은 후 담임 목사님의 짧은 말씀이 있었습니다. 이후 성경학교의 하이라이트인 레크레이션 시간이 이어졌고, 5바퀴 돌고 바나나 먹기, 접시에 콩 옮기기, 허벅지 씨름, 탁구공 옮기기, 뿅망치 대결, 고무신 신고 소쿠리 넣기, 스피드 게임 등 다양한 게임 순서로 진행되었습니다. 그 밖에 나만의 부채 만들기 특별활동과 색소폰 공연 순서도 있었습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진행된 어른 성경학교였지만 여러 성도들의 참여와 헌신을 통하여 준비부터 본 행사 끝까지 성도 간의 친교와 협력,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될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본 행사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협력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청소년부 여름 캠프로 지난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한국공학대학교에서 열리는 캠프코리아 폴링캠프에 다녀왔습니다. 출발부터 모든 일정 동안 함께해 주시고 무사히 복귀할 때까지 함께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기도해 주시고 협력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금주의 주요 소식입니다. 8월 캠페인은 하나뿐인 지구사랑으로 첫째, 개인컵 사용하기, 둘째, 손수건 사용하기, 셋째, 분리수거 철저히 하기, 넷째, 에어컨 적정 온도 26도를 유지하기입니다. 오늘은 제3차 기적을 낳는 기도대행진, 전도대행진 211일째입니다. 현재 누적 기도 시간은 20,517시간이고 이번 주간도 기도 담당자들은 주보와 릴레이표를 참고하시어 기도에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비전센터 건축위원회 모임이 오늘 낮 12시 10분 3층 재정부실에서 있습니다. 성풍의 마석기도원 여름산상성회가 내일부터 7일 수요일까지 저녁 7시 30분에 진행됩니다. 교회 차량 운행 출발 시간은 오전 9시와 오후 5시 30분입니다. 재직들은 1회 이상 집회에 참석하시기 바라며 수요 연합성가대는 45인승 버스가 오후 3시 50분에 출발합니다. 버스로 섬겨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본교회 수요 예배는 마석기도원 산상성회로 드립니다. 다음 세대 여름행사 남아있는 일정으로 어린이부 여름성경학교가 한국공학대학교에서 진행되는 캠프코리아 팝콘 캠프에 7일 이번 주 수요일부터 9일 금요일까지 다녀옵니다. 교육부서 예배 장소는 오전 11시 유치 어린이부 식당, 청소년부는 카페, 그리고 오후 1시 청년의 예배 장소로 2층 성가대실입니다. 전교인 성경 100독 대행진이 진행 중입니다. 지난주는 김남숙 권사님, 김숙근 권사님이 각각 1독 하심으로 총 40독입니다. 담임 목사님 동정입니다. 6일 이번 주 화요일에 노예 임원회에 다녀오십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오늘 식사 섬김은 조정순 권사님이 생일을 감사함으로 드리셨습니다. 떡 섬김은 이보영 집사님이 범사에 감사함으로 드리셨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한 주 되시길 기도드립니다. 2024년 8월 첫째 주일 양천교회 소식을 모두 마칩니다.